안녕하세요. 포근한 병원 치료실장 황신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강직을 완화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팔과 다리 강직을 완화할 수 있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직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근력을 증가시키는 근력 운동보다는 힘을 준 상태에서 천천히 힘을 빼면서 운동을 하는 원심성 수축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원심성 수축 운동을 많이 연습하시면 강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니 천천히 끝까지 보시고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팔 강직을 완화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팔 강직은 움직이거나 걸을 때 본인도 모르게 자꾸 팔이 올라와서 미관상으로나 기능적으로도 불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원심성 수축 운동과 또 팔을 펴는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을 같이 시행하시면 충분히 경직을 완화하고 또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오른쪽 팔이 마비라고 가정했을 때 이런 아령을 들고 하시는데, 손에 마비 때문에 아령을 쥘 수 없는 분들은 이런 스트랩을 이용해서 그 아령을 잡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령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스트랩을 감아서 고정을 한 후에 충분히 팔을 구부리시고 유지하신 다음에 천천히 팔을 펴시면 됩니다. 완전히 펴짐을 확인하고 다시 힘을 줘서 구부리시고 유지, 천천히 아령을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팔을 펴시면 됩니다. 아령이 너무 가벼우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니 적당한 저항이 느껴지는 무게의 아령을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만약에 팔을 구부리기가 어려우시면 건강한 쪽 손을 이용해서 살짝 도움을 줘서 들어 올린 다음에 천천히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 아령 운동을 세트를 정해놓고 하시는 게 아니라 수시로 운동을 해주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리와 발목 강직을 완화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와 발목의 강직이 있는 경우에 걸으실 때 이런 식으로 자꾸 뻗쳐져서 뒤꿈치가 잘 안 닿아서 디디기가 힘든 경우도 있고, 발을 앞으로 낼 때 자꾸 발이 걸려서 이렇게 돌리듯이 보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지금 알려드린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좀 더 가볍게 발을 앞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운동은 간단합니다. 계단이나 높이가 있는 곳에 올라가신 후에 발을 뒤꿈치가 충분히 바닥에 닿거나 바닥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힘을 빼시고 충분히 스트레칭이 된다는 걸 느끼신 다음에 종아리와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줘서 꼿꼿이 선 자세에서 종아리에만 힘을 주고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이때 발목의 강직이 심하신 분들은 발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발목이 뒤집어져서 손상되지 않도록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엄지발가락을 누르면서 뒤꿈치를 들어주신 후에 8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하고 천천히 양쪽 뒤꿈치를 충분히 내려놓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고 계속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줘서 다리는 펴져 있는 상태에서 발목만 아래쪽으로 내려가도록 하셔야 합니다. 이 운동을 팔 운동과 마찬가지로 횟수를 정해놓지 않고 수시로 많이 운동을 하시면 걸으실 때 충분히 부드럽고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 높은 난이도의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원하시면 아픈 쪽 다리를 지지하고 건강한 쪽 다리를 들어준 후에 한 발로 서서 뒤꿈치를 들고 유지, 천천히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줘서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고 선자세에서 발목 힘만 이용해서 뒤꿈치를 들었다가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강직을 완화할 수 있는 팔과 다리의 원심성 수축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충분히 팔과 다리가 가볍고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으니 잘 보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